기체 소개를 잠깐 간단하게 드리자면 우선 모터는 팡 모터 사용하고 있고요. 사십팔 볼트에 오백 와트급 바팡 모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륜 허브 모터로 바팡 모터가 달려 있고요. 배터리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십오 플러스 십오 암페어 이렇게 총 합해서 삼십 암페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뭐 스위칭하거나 이런 거 없이 바로 듀얼 모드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동시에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뭐 뺐다가 꼈다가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어, 이 오일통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오일통 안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배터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일통을 끼우셔도 되고요. 안 끼우셔도 되는데 아마 끼우는 게 좀 이쁘겠죠? 배터리는 전기차 배터리 생산으로 유명한 이브이 회사에서 만든 이브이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도 전방, 후방 유압 서스펜션으로 아주 주행감도 다 잡, 잡은, 브레이크도 앞뒤로 다 유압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다 변속기까지, 시마노 칠 단 변속기까지 해서 언덕을 갈 때도 이제 변속기로 더 막힘없이 올라갈 수 있는, 기본적으로 있을 건 다 있죠. 거기다가 독특한 블라스트사만의 클래식한 디자인, 원래는 아웃사이더 사 점 영 올인원 버전을 컨셉에 기반해서 이렇게 한정판 모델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한정판 모델의 제일 큰 특징은 요 오일통에 로고가 박혀 있는 거예요. 로고가 되게 이쁘게 딱 잘 박혀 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약간 클래식한 레트로 감성의 자쿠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지금 여기 보시는 블랙, 핑크 섞인 블랙이랑 샌드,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서도 지금 입고가 돼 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아니면 직접 오셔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구동 방식은 파스 그리고 스로틀 둘 다 두 가지 모두 다 나오는 제품이고요. 여기 한정판 제품에 다른 파츠들은 장착할 수 없느냐? 당연히 장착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앞에 이렇게 바구니랑 뒤에 rack이랑 이런 것들도 온라인 스토어 들어가셔서 보시면 추가하실 수가 있고요. 해외에 본사가 있는 제품이라고 해서 에이에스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 대리점에 오시면 에이에스도 가능하니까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마이클 블라스트사의 리밋 에디션 e30 모델을 저희가 오늘 리뷰를 해봤는데요. 삼십 암페어에 백팔십팔만 원, 정말 파격적인 가격대. 지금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한정판으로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지금도 정말 화두가 너무 화제거리가 되고 있는 제품이죠. 그래서 만약 이 제품을 구매하시고 싶으시다면 빨리빨리 오셔서 이 제품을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질주 동래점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제품으로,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